엔켐은 전기차 이차전지 소재인 전해액을 만드는 기업이고, 전해액은 이차전지의 리튬이온이 양극과 음극을 잘 오갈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이차전지 기업이라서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뜨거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엔켐은 주 고객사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고 이들의 향후 설비 투자 계획을 토대로 오늘은 엔켐의 공모가가 적절한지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전해액은 일 기가와트당 천 톤이 들어간다고 추정되고, 엔켐은 한국 공장을 포함하여 고객사들의 생산 거점이 있는 공장까지 합하면 육만 오천 톤의 전해액을 생산 가능합니다. 미국 공장, 헝가리 공장을 포함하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만 오천 톤까지 생산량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판매량 만 사천 톤 중 엘지에너지솔루션으로 간 수량은 오천오백육십삼 톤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으로는 팔천팔백칠십구 톤을 팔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가동률 칠십이 퍼센트를 감안해 생산량은 팔십칠 기가와트입니다. 일 기가와트당 천 톤이니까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천이십 년 사용한 전해액은 팔만 칠천 톤으로 대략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엔켐이 판매한 수량이 오천오백육십삼 톤입니다. 총 물량 대비 육 퍼센트 정도인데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생산 설비를 사백삼십 기가와트까지 늘린다고 하는데요. 보수적으로 가동률 칠십오 퍼센트로 잡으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필요한 전해액은 삼십만 구천육백 톤이고, 거기에 엔켐의 점유율이 성장해서 십 퍼센트 정도 공급한다고 하면 삼만 구천육백 톤가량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생산 설비를 이백 기가와트까지 늘릴 예정인 에스케이이노베이션향 판매량은 팔천팔백칠십팔 톤에서 삼만 삼천육백 톤까지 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엔켐의 판매 수량이 칠만 삼천이백 톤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거기에 완성차 업체들까지 배터리를 내재화해서 전해액을 원하는 고객사들이 늘어난다면 다른 고객사 매출까지 플러스 알파의 매출이 가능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공모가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인데 예정시총 사천오백삼십오억에서 오천이백구십일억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만 사천 톤을 판매했고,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이천이십오 년 추정 칠만 삼천이백 톤까지 약 다섯 배의 성장 가능합니다. 만 사천 톤을 판매한 이천이십 년 매출이 천삼백팔십팔억, 영업이익이 백이십오억, 영업활동 현금 흐름 팔십사억입니다. 진짜 그냥 곱하기 때려서 단순 계산하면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 육천구백사십억, 영업이익 백이십오억, 영업활동 현금 흐름 사백이십억쯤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이렇게 보면 시총 삼, 삼천억에서 사천억 사이에서는 한 번쯤 사, 사볼만 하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숫자만 보면 이렇습니다. 글로벌 전해액 시장은 이천이십 년 삼십만 톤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삼십만 톤으로 가파른 성장이 가능할 거라고 예상되고 있는데요. 엔켐은 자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출 오천억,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일조 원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업 위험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엔켐의 장밋빛 실적 전망만 보고 투자하기엔 위험합니다. 글로벌 전해액 시장은 중국 기업인 천사소재가 글로벌 점유율 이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 중국 세 개의 기업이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배터리 시장만큼 전해액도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국이 저가 공세를 펴면서 점유율을 차지해 간다면 엔켐의 수익도 쪼그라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 기업인 만큼 청약 열기도 뜨거울 거고 상장 후 시장에서도 관심이 대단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엔켐 또한 수년 동안 높은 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향후 중국 기업의 저가 공세, 그리고 대체제인 수소연료전지의 예상 밖 빠른 대중화, 액체 전해액이 들어가지 않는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 등으로 엔켐도 장기적으로 수익성이 낮아질 수 있음을 인지하시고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